0 플러스를 집어넣으면 결국은 0 플러스하고 2하고 더하니까 2 플러스가 되는 거야.
네.
F2 플러스면 2에 2 플러스면 여기서 와서 멈춰서 읽으니까 얘는 합성함수가 아니니까 2라고 딱 결정 났고, 여기에 여기가 중요한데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가로 열고 0 플러스가 들어갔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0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네. 네.
그러면 결국엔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를 또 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되겠지. 이거 계산하면. 그럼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와서 멈추니까 y값 0이겠네요. 얘는. 그치? 그럼 뭐야? 둘이 곱하면 0이네?
네.
되겠니? 그럼 이쪽만 이제 조사하면 되는데 얘는 뭐야? 합성함수라고. 그러면 어? 잠깐만, 이거 fx로 봐야 되는 게 아니라 gx로 봐야 되는데 0이 아니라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gx 여기 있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여기서 와서 멈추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네. 그 다음에 fx 여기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거 fx 먼저 타고 간다고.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타고 가면 뭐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어?
0 플러스.
그렇지, 0 플러스. 아직 극한이 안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 gx를 타고 가는데 gx에 0 플러스면 0 플러스면 여기서 읽어야 되겠네. 요거 뭐야 이거?
네.
마일이네. 그치? 그러면 마2 마일 마3?